와, 잠깐만, 육 렙 데미지 왜 이래? 자, 중탄 일부러 뺐는데, 자, 이거 궁극기, 궁극기. 우와! 우와! 유아! 파워입니다. 자, 로카 육 레벨. 자, 불멸 로카입니다. 공격력이 천 퍼센트 증가하는 거 똑같네요. 치명타율 증가하는 거 똑같고요. 그리고 버스트 샷 오 회 공격마다 범위 내 적한테 공격력이 사천 퍼센트 물리피해를 준다. 구 퍼센트 확률로 만 천 퍼센트 열 번. 열 번? 그럼 십일만 퍼센트라는 거야? 같은 대상이 피해를 입으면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. 에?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씩 계속 감소한다라는 거잖아. 이게 만 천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감소하고 그 깎인 오천오백 퍼센트인가요? 예, 거기서 또 오십 퍼센트가 감소하고 이런 식이면은 데미지 그렇게 셀 것 같진 않고 그냥 오십 퍼센트 감소한 채로 열 번을 주면은 셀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고. 그리고 차지 샷 십오 회 공격마다 범위 내 적한테 공격력이 만 사천 퍼센트, 십 회 공격 동안 십오 퍼센트. 성능이 그닥 여기까지는 막 이렇게 감동적이진 않는데? 궁극기 군함을 소환해서, 오, 벌써 낭만 있어. 십오 초 동안 무작위 범위한테 육 레벨을 찍으면 삼십 회 포격을 하는데 포격당 공격력의 이만 천 퍼센트? 삼십 회인데 그 발당 이만 천이라고? 딜은 맞아? 그러면 뭐, 뭐, 야, 씨, 뭐 데미지가 이게 맞나? 와, 이것도 십이 레벨 찍으면 오 회 추가돼가지고 열다섯 번이네. 와, 씨, 일단 바로 써보자. 가봅시다. 예. 그러니까 이거 데미지가 어느 정도로 나올지 모르겠다. 재료는 싸가지가 없는데 딜 개선 예의가 있고. 아, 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순수 개성어보면 사십이만. 이것도 불멸 순수 딜만 보자. 독수리만 뽑히고 바로 그냥 전설 도박으로 갔다가 신캐릭 한, 한 마리만 뽑을까? 한 마리만 뽑으면 딜 안 불안하겠나? 바로 나온다.
전질 좀 더 하고 오지.
이거 빠른 불멸을 위해서 무리해서라도 빨리 뽑을게요. 얘가 그러니까 불멸 조건이 폭발탄 때문이니까 아토를 지금 일찍 뽑아줘도 아무 의미 없는 거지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로켓추 실험했을 때, 로켓추 신모드 그 도전할 때 아토 불멸로 뽑아줬던 것 같은 느낌이라 또 찝찝하네. 신화 볼 때 그 데미지 체크했던 거. 아토 불멸 뽑았으면 분명히 데미지 엄청 셌을 건데 그럼 로켓추보다 딜 높았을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좀 정정해 나가야 돼. 그것도 다시 테스트 해봐야 되고. 그리고 요거는 빨리 나왔으니까 굳이 한 마리를 더 뽑지 않을게요. 그리고 불멸 아토를 빨리 보고 싶으면 한 마리만 놓여져 있는 게 더 빨리 보긴 합니다. 왜냐면은 아토는 현재 남아있는 쿨 타임에 퍼센트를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아토가 쌓이면은 줄일 수 있는 쿨 타임의 초도 줄어들어서 늦게 나와야 불멸 아토가. 요번에 시, 요번에는 불멸 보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아토도 불멸 보겠습니다.
불멸 아토로 볼게요. 근데 배치는 딱 여기가 맞는 것 같다. 우치처럼 완전히 끝에는 아닌 것 같고, 요, 여기 네 번, 다섯 번째 칸? 그래서 한 칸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딱 적당하지 않나. 그리고 이거 쿨 타임도 몇 초인지 정확하게 또 한번 세봐야 돼. 하는 속도 보면 그렇게 막 큰 차이가 난다 이런 거는 모르겠긴 한데, 엄청 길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또 그 정도는 아니요. 전설 기반 한 마리만 했어도. 뉴비는 신화 정도는 쓸 수 있어요. 그 한 오륙십 웨이브까지 헤일리랑 기존에 쓰시던 거 쓰시면서 버티고, 이제 오륙십 넘어가고 나면은 소환 full up 해가지고 막 뽑잖아요. 그때 합성 가면서 예, 각 보시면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십 웨이브에 불멸 나오고 이렇게 생겼네요. 어허, 야, 뭐 따발총을 쏴버리네. 야, 씨. 야, 뭐, 야, 궁금하다. 오십 웨이브 딜 벌써 궁금해. 요쯤 돼서 그리고 아토도 개수를 좀 늘려줘도 괜찮겠지? 한 마리만, 이렇게 세 마리까지만 늘려서 배치는, 아토 배치는 요 정도로 하고. 오, 아, 아, 저러면 스킬 개수 높을만하네. 에이, 막무가내로 떨어지네. 저라면은, 네, 이만 퍼센트라는 저게 크게 의미는 없겠다. 그러니까 너무 무작위네. 아. <laughs> 난 또 로켓추처럼 한 군데 지정해가지고 다라라라 이렇게 떨어지는 건 줄 알았어. 그지? 그랬으면 진짜 개 자싹인데 저 정도는 아니구나. 너무 무작위다. 너무 무작위야. 스턴하지 말라고 노린 건가? <laughs> 네, 역시 오십 웨이브 순삭해야죠. 네, 순삭입니다. 마마 없이 다른 거 뭐 없는데 이렇게 순삭해야 정상이고, 육 레벨 불멸인데 육십, 칠십, 팔십 잡는 거를 봐야겠지만 오십의 데미지 저 정도면 합격선이죠? 그리고 아까 십이 레벨 되면 이 바운스 샷이 다섯 번이 추가되는 거였죠? 저것도 봐야 되는데, 바운스 샷. 자세히 보면 총알들이 막 별표 뭐 그림 그리면서 춤을 춘다잉. 저게 바운스 샷이구나. 저 안에 있는 유닛들한테 어쨌거나 데미지를 넣는다라는 거잖아. 불멸아토 나왔고 기대가 됩니다. 육십 웨이브. 자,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혹시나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깐만. 아이씨, 하필이면 에라이, 실명 걸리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다시 갑시다. 제발? 오케이, 그렇지. 웬일로? 불멸 나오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. 굳이 다 나올 때마다 뽑지 않아, 않으셔도 됩니다. 그냥 선택지가 넓어지는 거지 여러분들 불멸 나올 때마다 다 안 뽑아도 돼요. 안정적으로 쓸만한 거 한두 개만 있어도 게임 뭐 잘 굴러갑니다. 잘합니다. 불멸 나온다고 그 속도에 다 맞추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. 역시나 아토 네 마리 하고 불멸 아토 한 마리 끼고, 음, 그대로.
음, 불멸이 편하게 떠서 끌려요. 가만히 냅둬도 되니까. 다른 애들만큼 뭐 운적인 요소라기보다는 특정 웨이브가 지나면 무조건 뜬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음. 불멸아토 나오는데 안 뽑고 그냥. 진짜 세다. 와, 육십인데 방금? 왜 이렇게 세지? 십오 원 맞췄고요. 마나 없는 거 생각하면 데미지가 너무 센데? 거기다가 십이 렙도 아니고 방금 아토 불멸도 아니었고. 와, 폭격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? 얘 딜 센데 많이? 이 골드 확 줄여가지고 다음 가봐야겠어. 와, 야, 함선 떠가지고 그냥 두두두 하니까 얘 사라진다. 야, 강화하지 말아버릴까? 골드가 너무 많은데? 그냥 십오업으로 할게요. 이십일억까지 안 올리겠습니다. 이거 업그레이드 차이 진짜 크거든요? 근데 골드량이 많아서 지금 반감 좀 더 챙기고 그러면은 난리 나겠는데? 요 앞에 모노폴리맨만 세 마리 더 추가해봐라. 데미지가 몇이요? 와, 이게 거기다가 육 렙이야. 십이 레벨 찍으면 데미지가 많이 센데? 업그레이드 십오업이고요. 아이가 아이가 아이고 깜짝 놀랐네. 그란디 삼십 초 남은 시간에 역시나 컷이 안 돼. 업그레이드가 근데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와, 그것도 있는데 지금 폭격 떨어지면 미친. 와, 와, 그런트한테 폭격 데미지 뭐 왜 이래? 자, 그런트는 그냥 업그레이드 쳐볼게요. 남은 시간이라도. 그런트는 물리 면역이라 어쩔 수가 없어. 와, 근데 아까 사실한테 폭격 떨어지는 거 보니까 살벌한데? 야, 이거 마마 놓고 음, 스펙 낮으신 분들이 이거 보려고 하다가 피보겠는데? 아, 근데 내가 제가 지금 운이 좋아요 지금. 바, 바로 가자 일단. 요번에 볼 로카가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로카일 겁니다. 골드랑 맞출 거라. 오히려 닌자가 저스펙 분들은 더 나아요. 뽑기가 쉬워서. 얘 뽑기 너무 힘들어요. 정석 계정으로 닌자 가신 분들은 닌자 딱 한 마리만 뽑아놓고 스택 쌓아라 그러고 나머지 로켓, 로켓추나 우치나 다른 거 뽑아가지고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닌자 나중에 가도 불멸 바로 나오는데 얘는 초반에 보안관 호랑이, 호랑이 지금 당장 게임 돌리셔서 초반에 삼십 웨이브까지는 얘가 나와야 되거든요. 삼십 웨이브까지는. 이벤트 때문에 다 얻잖아요. 삼십 웨이브 안에 얘가 나오는지를 게임 해보세요. 계속 해보시고 나오시면 가시면 됩니다. 삼십 웨이브 안에 나오면 육십 웨이브쯤에 불멸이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체크해보시면 돼요. 한두 판 봐가지고 될 게 아니고 자주 나오셔야 돼요. 방금은 불, 뭐야, 궁극기를 안 써가지고 좀 늦게 잡았네. 음, 어, 다 피했지. 와우. 유단 피하긴 했는데 삼십구 초. 아! 아우, 오우, 쉣.
음, 한 칠십 보자. 이 뭐야, 불멸을 한 마리 육 레벨짜리 한 마리로는 안 돼. 조금만 더 쓰자. 자, 그래 칠십 웨이브 데미지 폭격. 와! 와, 근데 아토 뽑아서 그런가, 물론 중탄도 있겠지만, 아, 근데 폭격 저거 뒤지게 세긴 하다. 이거 그냥 육 렙이에요. 육 렙. 육 렙인데 육 렙 데미지 저 정도면은 좀 많이 세다. 일부러 중탄 뺐어요. 데미지가 너무 세서. 아, 아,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해버렸어. 괜찮아. 예. 어우, 씨, 너무 다행이고. 와, 잠깐만. 육 렙 데미지 왜 이래? 자, 중탄 일부러 뺐는데, 자, 이거 궁극기, 궁극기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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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렙 중에 제일 세다. 육 렙밖에 안, 이제 십이 렙이면 몰라. 육 렙밖에 안 됐는데. 와, 미쳤네. 그래서 다음 편은 불멸 캡틴 로카 십이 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바!